상법에서는 이사는 이사회의 승인이 없으면 자기 또는 제삼자의 계산으로 회사의 영업 부류에 속한 거래를 하거나 동종 영업을 목적으로 하는 다른 회사의 무한책임사원이나 이사가 되지 못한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경업금지는 이사가 그 지위를 이용하여 회사의 비용으로 얻어진 영업 기회를 유용하는 것을 제한하기 위한 것이고, 겸직금지는 이사로 하여금 그 지위의 특수성상 회사의 업무에 전념하여야 한다는 당위성을 규범화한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규정을 두고 있는 취지에 대해서 판례는 이사가 그 지위를 이용하여 자신의 개인적 이익을 추구함으로써 회사의 이익을 침해할 우려가 큰 경업을 금지하여 이사로 하여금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서 회사를 유효적절하게 운영하여 그 직무를 충실하게 수행하도록 하려는 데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먼저 경업금지 의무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경업금지의 대상은 회사의 영업 부류에 속하는 거래를 자기 또는 제삼자의 계산으로 하는 것을 의미하므로 이사가 누구의 명의로 거래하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거래로 인한 경제적 효과가 자기 또는 제삼자에게 귀속되는 경우는 모두 포함됩니다. 제삼자의 계산은 이사가 제삼자의 위탁을 받아 거래하거나 제삼자의 대리인으로 거래하는 경우, 이사가 별도의 회사를 설립하여 경업 거래를 하는 경우를 모두 포함합니다. 그리고 회사의 영업 부류에 속한 거래의 의미와 관련하여 정관상 사업 목적에 국한되지 않고 정관에 기재되지 아니한 영업이라 하더라도 실제로 회사가 영위하고 있는 것이면 그 대상이 되지만, 정관에 기재된 사업 목적이라 하더라도 실제로 전혀 영업을 영위하지 않거나 폐업한 경우에는 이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경업금지 의무를 위반한 경우 회사의 선택에 따라 회사가 거래 당사자의 지위에 서서 그 이익을 가지거나 거래로 인한 이득의 양도를 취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권리를 회사에 허용하는 이유는 회사의 입장에서 거래계의 신용 유지 등을 이유로 당해 거래를 유지시킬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법의 태도는 결국 경업금지 의무에 위반된 거래라고 하더라도 거래 자체는 유효하다고 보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이 밖에도 회사에 손해가 발생하였으면 회사는 이사에 대해서 손해배상 책임을 청구할 수 있고 주주총회 결의를 통하여 이사회, 이사 자체를 해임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겸직금지 의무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겸직금지의 대상이 되는 동종 영업을 목적으로 하는 회사의 의미에 관하여 사실상 경업금지 의무의 대상이 되는 회사의 영업 부류와 다르지 않게 의미를 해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동종 영업을 목적으로 하는 다른 회사의 무한책임 사원이나 이사가 되지 못한다고 규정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실제 경업이 되는 거래를 하여야만 겸직금지 의무 위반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판례는 아직 영업을 개시하지 못한 채 공장 부지를 매수하는 등 영업을 위한 준비 작업을 추진하고 있는 회사의 이사가 되는 경우도 겸직금지의 대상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겸직금지 의무를 위반한 경우에는 회사가 이사에 대하여 손해배상 책임을 청구할 수 있으나 겸직금지 의무에 위반하여 다른 회사의 이사로 취임한 경우에도 그 취임 자체는 유효합니다. 그리고 회사에 손해가 발생하지 않더라도 이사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만 할 수 없을 뿐이고 겸직금지 의무 위반을 이유로 해당 이사를 주주총회의 결의로 해임할 수 있습니다. 이사가 상법이 금지하는 경업행위를 하거나 겸직에 취임하기 위해서는 이사회의 승인이 필요한데요. 경업행위를 하고자 하는 이사는 승인의 내용에 관하여 특별한 이해관계가 있는 자이므로 해당 이사회에서 의결권을 행사하지는 못합니다. 이천십일 년 개정 상법은 이사회의 승인 없이 이사가 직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알게 되거나 회사의 정보를 이용한 사업 기회 또는 회사가 수행하고 있거나 수행할 사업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사업 기회를 자기 또는 제삼자의 이익을 위하여 이용해서는 안 되고 이 경우 이사회의 승인은 이사 삼분의 이 이상의 수로서 해야 합니다. 회사의 사업기회 유용은 회사와의 이익 충돌이라는 점에서 경업금지와 유사하지만 화세, 회사의 사업기회 유용이 영업적 거래는 물론이고 비영업적 거래에 대하여도 적용되는 것인 반면에 경업금지의 경우 영업거래만 포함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또한 회사의 사업기회 유용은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의 사, 회사 사업기회에 대하여도 적용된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매우 큽니다.